네, burusin 성경과 함께 라이브 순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에서 십육 장까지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 마가복음 구 장에서 십육 장은 어, 지난주에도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예수님 하신 일은 어떤가에 대해서 어, 좀 다르다, 기존의 생각과 다르다, 그리고 놀랍다. 어, 이 놀라운 것은 어, 진짜 어떤 그 와 하는 것도 있고 좀 두려운 것도 있고 어, 이럴 수 있죠. 그래서 어, 오늘 구 장에서 십육 장의 내용에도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이 어, 좀 다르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랍다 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어, 변화산상에서 예수님께서 어, 모세, 뭐 엘리야 이런 만남이 있었죠. 그리고 제자들은 그때 누가 크냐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천국에서는 섬기는 자가 오히려 큰 사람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죠. 그리고 이혼에 대해서 그때 당시 바리새인들이 생각한 거는 어, 어쨌든 남자 중심, 남자만 사람인 것 같은 그런 생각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조금 다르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어, 부자가 당시에는 축복받은, 하나님의 축복받은 사람으로서 어, 그런 어떤 그 스탠다드가 되는 어, 그런 게 부자였는데 어, 부자에 대해서 천국 가기가 굉장히 힘들다, 이런 말씀도 하셨죠. 그리고 세금에 대해서 시험하려고 했는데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그리고 죽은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사두개인들이 따지고 드니까 예수님께서 어, 그 산자의 하나님이시다. 또 가장 큰 계명은 무엇인가? 결국 사랑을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렇게 사랑으로 딱 묶어주셨어요. 그리고 어, 과부의 두 렙돈 헌금을 통해서 어, 그것이 가장 큰 헌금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죠. 그리고 이제 재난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세상 끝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막 날짜를 지정해주고 지금 우리도 은근히 많이 접하는 어, 뭐 이러니까 말세의 징조고 막 요, 요런 거에 집착을 하는 게 아니라 깨어 있어라. 그날과 그 시는 모르니까 깨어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본인이 직접 이 고난들을 다 겪어내시고 십자가를 지십니다. 또, 어, 부활까지 하셨죠. 이거는 세상의 모든 것과 다른 일들이고요. 그리고 어, 이게 놀라운 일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마가복음 구 장에서 십육 장까지의 내용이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변화산으로 가셨을 때 네, 사건들이 있었죠. 여기는 뭐, 네. 어, 거기서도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이미 이 복음서를 그래도 여러 번 접하고 복음을 많이 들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 이게 그냥 어 그렇지 하는데, 그때 당시 제자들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게 안, 너무 다른 얘기인 거예요. 네. 그리고 어, 예수님한테 그런데 질문은 이런 거예요. 어, 자기들은 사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게 무엇인지 굉장히 어 했는데 그건 차마 못 물어보고 어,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뭐 이거, 이거 갖고 질문은 살짝 비틀어서 했네요. 어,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바로 그 사람이다 라는 걸 알려주셨죠. 어, 제자들은 그때 귀신 못 쫓아내는 것 때문에 밑에서 문제가 있었어요. 어, 귀신 들린, 들린 아들을 가진 사람이 있었고요. 그 아들은 심한 경련이 일어났는데 이게 어릴 때부터 그랬습니다. 어, 그러면서 그 아들이 예수님 앞에 왔죠. 그러면서 어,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여기 유명한 말씀을 해주셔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했더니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어, 그리고 어, 실제로 아들이 나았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수님께서 그 참 안타까운 상황에서 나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이 고백을 사용을 하신 거죠. 저는 이 고백이 지금도 우리한테 너무나 필요한 고백이라고 확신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리고 나서 우리는 어찌하여서 어, 이렇게 안 됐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렇게 귀신이 나갈 수 없다. 그래서 기도의 중요성을 한 번 더 말씀해 주시는 게 그 다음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제자들이 쟁론을 했어요. 어, 길에서 누가 크냐 이런 걸로 쟁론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어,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요. 어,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겠다. 어, 네 손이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네 발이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네 눈이 범죄하게 하거든 뽑아버리라. 한 눈으로, 한 손으로, 한 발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낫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어, 작은 자들을 실족해 하는 게 얼마나 큰 일인지 굉장히 강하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어, 우리가 자꾸 높아지려고 하는 것도 여기 저는 포함된다고 보는데 그거 안 된다. 그거 잘라내야 된다. 이건 잘라내는 거는 사실 중독이랑 연관된 거거든요. 마치 담배를 끊듯이. 중독된 무언가를 끊어내듯이 딱 잘라내는 거죠. 그렇게 안 하면은 소금이 맛을 잃은 것처럼 소용이 없다. 우리가 이 소금을 앞에 두고 서로 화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예, 바리새인들이 여기서 이제 도전을 하는데요. 아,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했더니 모세는 뭐라고 하냐 그랬더니 이혼 증서를 써서 허락을 했다고 했더니 너희 완악함 때문이다. 하나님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누지 못한다. 어, 배우자 버리고 결혼한 것은 간음이다. 또 제자들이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왔, 오, 그러니까 제자들이 어린아이들 데리고 온 것을 꾸짖은 거죠. 꾸짖으니까 예수님께서 그것을 노하시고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일 것이다 하고 안수하고 축복을 해주십니다. 어, 이때 부자가 또 나와서 어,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까요? 네가 계명을 알, 알지 않느냐? 어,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예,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가 한 가지 부족하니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어라. 하늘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예, 베드로는 보소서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나와 복음을 위하여 버린 자는 백 배나 각해와 더불어 받고 영생을 받는다. 먼저 된 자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때가 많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 좌우편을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좌우편은 내가 줄 것이 아니다 하면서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인자는 섬기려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까지 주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섬기심은 우리를 위해 죽으심이다. 맹인 바디매오가 여리고성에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불쌍히 여기소서 그랬더니 어, 그를 부르라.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굳이 예수님이 물어보셨어요. 그랬더니 바디매오가 보기를 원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어, 이거 고, 솔직한 고백 통해서 어, 고쳐주신 거죠. 네, 이제 십일 장으로 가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어, 호산나 환호 속에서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죠. 어, 그리고 여기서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굳이 저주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이거는 뭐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무화과 나무가 당시 이미 굳어버린 열매가 없는 이스라엘, 어, 그때 당시 영적 공동체라고 스스로 자부심이 있던 그것들을 어, 의미하는구나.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그래서 여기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은 예수님한테 따지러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의 대표들이 바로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라고 볼 수 있죠. 아, 승범 형제님 반갑습니다. 네. 예수님께서는 어, 이들한테 대해서 이제 그 계속해서 대척점에서 설명을 하세요. 왜 그랬을까? 어, 처음에 설명을 한 거랑 같은데요. 예수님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의 만든 어떤 것들과는 다른 거예요. 사람이 계속해서 차곡차곡 쌓으면 이게 물론 다 좋으려고 하는 일들이죠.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여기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나쁘려고 하진 않았을 거예요. 좋으려고 하는 일들인데 문제는 그러면서 하나님은 사라지고 자꾸 인간만 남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만 남는 겁니다. 영생은 사라지고요. 이 땅의 것들만 자꾸 남게 됩니다. 이러니까 예수님께서 그것과는 다른 길들을 보여주시고 결국 이렇게 안타까운 대결 구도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공격들이 있죠. 어, 이제 처음에 어, 예수께서 그 포도원 만드는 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간 비유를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뭐냐면은 포도원 만들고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농부들이 세를 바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세 받으러 온 사람들을 막 두들기고 괴롭히는 거예요. 마지막에 상속자를 보내니까 어, 저, 쟤 죽이면 우리가 포도원 가질 수 있겠네? 해가지고 상속자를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알아듣는 거예요. 이 비유가 우리한테 대해서 하신 말씀이구나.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비유를 이 사람들이 알아들었는데도 오히려 강팍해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고 바리새인과 헤롯단 중에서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책 잡으려고 하는 내용이 뭐냐? 로마의 세금 바치는 게 옳습니까? 아닙니까? 로마의 세금 바치지 말아라 하면은 로마의 반역이 되는 거예요. 로마의 세금 바쳐라 하면 민족의 반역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딱 말씀을 하셨죠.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가 내게 보이라. 이게 뭐가 있냐? 어, 가이사가 있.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줘라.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가이사한테, 가이사한테 줘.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모여가지고 칠형제가 있는데 형이 죽었어요. 자식, 에, 자식 없이 뭐 죽고 또 그러니까 그 후손들이 이, 이 동생들이, 후손들이 아니라 동생들이 후손이 없이 죽은 형을 대신해서 형수를 취하는 것은 살려주기 위한, 어떤 면에서 참 안타까운 과부들을 살리기 위한 제도인데 그걸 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다 죽고 일곱 명이 지금 한 여자랑 결혼했는데 만약에 부활이 있다고 하면 그럼 나중에 그 여자는 누구 아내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답해 주신 게 있어요. 거기는 우리랑 다르다. 니네 생각하고는 수준이 다르다. 지금 사는 질서하고는 다르다. 똑같지 않아요. 천국은 다른 곳이에요. 그러니까 씨가 벼가 되는 것처럼 겨자씨가 나무가 되는 것처럼 아예 다른 곳이에요. 애벌레가 나방이, 나비가 되는 것처럼 다른 세계인 거죠. 태중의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나온 것 같은 그 다른 거예요. 그런데 그걸 똑같은 연장선에서 설명을 하려고 하니까 설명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죠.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 예. 영생은 그 산 자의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그러니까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신 하라. 둘째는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사랑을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게 옳습니다 했더니 네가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구나 이랬더니 감히 묻는 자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헌금 얘기가 나와요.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자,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이 두 렙돈을 넣었는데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고 표현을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사니까, 교회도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있으니까 이 부피, 액수 이런 게 뭐 당연히 눈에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누가 많이 했다, 누가 조금 했다 이런 비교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하늘의 관점을 가지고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어, 자기한테, 자기한테 있는 두 렙돈이 있어요. 네. 어, 나 이거 없으면은 진짜 힘들 것 같은 두 렙돈. 그런데 이게 하나님 뜻이라고 확신이 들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네, 그게 우리를 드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너무 규모 없이 생각해가지고 헌금을 그냥 뭐 덥석하는 경우도 보기는 했어요. 그런데 그런 그 뭐 이상한 경우 말고요. 일반적으로 내가 내 생활비도 알뜰하게, 그리고 뭐 저축, 미래, 또 지금 교육, 또 나도 잘 쓰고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을 때 헌금을 넉넉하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네. 그런데 자기가 거기서 어, 진짜 이거는 내 두렙돈과 같이 소중한 것이지만 하나님께 드립니다 할 때 하나님께서 어, 네가 많이 했다. 어, 네가 정말 많이 드렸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죠. 자, 재난의 징조했는데요. 여기에는 어, 무슨, 무슨 징조가 있을까요? 이렇게 제자들이 질문을 했더니 세상의 무너짐과 세상의 종말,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의 무너짐과 세상의 종말이 이게 따로다. 제자들은 지금 그게 하나로 보고 있는데 따로다. 그러면서 여러 징조들은 알 수, 알려주시긴 했어요. 그러나 그것보다 여기서 강조한 건 뭐냐면요. 그날과 그때는 모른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가 강조점입니다. 깨어있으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을 준비를 하세요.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노라. 그래서 그 삼백 데나리온 향유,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에게 부은 여인을 옹호해 주셨어요. 그리고 어, 이 유다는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궁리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어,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최후의 만찬 때 이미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어, 최후의 만찬, 어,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때 베드로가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얘기했어요. 자, 지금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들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수님께서 삼십삼 절 바로 옆이잖아요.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하셨는데 그들은 잤어요. 왜? 눈이 심히 피곤하니까. 그들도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못, 몰라, 창피한 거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큰 소리를 치는 거죠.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고 하셨는데 그거 감당을 못하면서 왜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지언정 부인하지 않겠나. 어, 결국 네, 제자들 다 도망가죠. 심지어 오십일 절, 이게 이제 마가로 보는데요. 옷 벗고 벗은 몸으로 도망을 하고요. 모든 제자들이 흩어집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빌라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형이 언도가 됩니다. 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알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도 빌라도가 자기 딴에는 손 쓸 수가 없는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막 채찍질하고 뭐, 뭐 어쩌고 이런 것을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줍니다. 그러니까 빌라도를 옹호하는 면도 분명히 있어요. 어쩔 수 없었다. 그러나 빌라도가 그때 그 무리 눈치 보고 이런 행동을 한 거죠. 그때 알렉산더와 루포, 이 사람들은 초대교회에서 아마도 꽤나 이제 알려진 사람이었을 거예요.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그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워, 지고 갑니다. 자, 이때 예수님을 희롱한 사람들이 있어요. 공회에서 침 뱉고 얼굴 가리며 주먹으로 치며 선지자 노릇하라. 하인들도 손바, 손바닥으로 쳤어요. 군인들이 유대인의 왕이여 하면서 희롱을 했어요. 지나가는 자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희롱을 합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도 그 곁에 섰던 자들도 희롱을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필요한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십자가를 희롱하고 어, 이런 상황이 여기 마가복음 십오 장에서 보여지고 있어요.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십니다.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고요. 백부장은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얘기를 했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도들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해서 자기가 준비한 어, 이 무덤, 쓰지 않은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를 이렇게 어, 모시는.
그런데 이제 십육 장에서 참 놀라운 일이 생겨요. 눈을 들어본 즉 벌써 돌이 굴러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며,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자, 그리고 나서 마가복음 십육 장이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하고 사실 일단락이 돼요. 마가복음 놀라, 놀라는 기사로. 그러니까 오! 하고 나서 일단락이 되고 그 다음에 마가복음 뒷부분에 설명이 주어집니다. 어! 하고 놀랐는데 결국 막달라 마리아가 보고 제자들한테 얘기하는데 제자들 듣고도 믿지 않아요. 또 두 사람이 시골로 갈 때, 이게 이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죠. 다른 모양으로 나타나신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제자들이 그들의 얘기도 믿지 않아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열한 제자가 음식 먹는 중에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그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도 안 믿었다. 자, 굉장히 놀랐어요. 그러나 놀란 가운데에서 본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안, 안 믿으니까 이제 꾸짖으신 거죠. 그러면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들은 구원을 얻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따를 것이다. 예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할 것이고 뱀에게도 해를 받지 않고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않고 그리고 병든 사람이 나을 것이다. 이런 기적의 역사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말씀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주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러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는 하늘로 올려지사 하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도 표현하지만 함께 역사하시는 예수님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표적으로 말씀을 증언하셨다. 이게 마가복음의 이제 아까 일단락을 지은 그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까지도 제자들은 그냥 놀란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후속으로도 예수님께서 직접 다니시면서 설명하시고 함께 하셔서 제자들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지금 바로 우리에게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고백하고 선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이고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어, 조금 어려운 일들이 있네요. 네, 그런데 그런데 무너지지 않고 우리가 기도하고 선포하고 하나님 뜻으로 꼭 이겨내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